여러분 안녕하세요. 현재 일본 규슈 남쪽의 수와노세지마라는 화산이 계속해서 폭발하고 있다는 그런 소식이 들려옵니다. 오늘은 일본 규슈 남쪽 수와노세지마 화산의 분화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매스컴에 의하면 수와노세지마에서 폭발이 계속되고 있다. 그 분연의 높이는 1400m까지 올라가고 있다. 어제 보도 내용입니다만 사실은 이 수와노세지마 화산이 올 3월, 4월부터 계속해서 분화를 하고 있습니다. 상시 분화라 그럴까, 수시로 분화하는 그런 화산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특별히 크게 격렬하게 화산 분화를 했는데 뉴스에 의하면은 구름 때문에 그 높이를 잘 볼 수는 없었지만 약 1400m까지 올라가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분석, 화산 분출물이 화구에서 이렇게 날아다니는데 이게 화구에서 500m까지 날아다니고 있다. 그리고 화쇄류는 확인되지 않고 있다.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수와노세 화산의 위치 어디에 있는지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우리나라고 일본인데요. 여기 일본 규슈 남쪽에 잘 보이지 않지만 조그마한 섬들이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활 모양이라고 해서 호상열도 또는 화산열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수와노세지마는 이 섬들 중에 하나입니다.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규슈 남쪽 가고시마라는 곳인데 수와노세는 요겁니다. 그래서 가고시마 남단에서 약 200km 떨어진 곳에 있는 섬입니다. 자, 여기에 수와노세지마입니다. 보니까 여기 요것도 화구로 보이죠. 화구가 여기 있고 여기 화구가 있습니다. 이거는 과거의 화구입니다. 지금은 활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화구 이렇게 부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현재 활동하고 있는 화구인데 이름이 오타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수와노세 섬 자체가 안산암질로 되어 있습니다. 안산암은 폭발을 하는 마그마가 만드는 섬이죠. 흐르지 않습니다. 현무암 같은 경우는 용암이 흐르는데 안산암은 흐르지 않습니다. 폭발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수와노세지마에서는 그렇게 큰 화산 폭발은 하지 않는데 스트롬볼리 분화 양식이라는 조그마한 화산 분화를 합니다.
이런 모습인데요. 이탈리아의 스트롬볼리 화산 이름을 따서 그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이제 스트롬볼리 화산 또는 이탈리아 에트나 화산도 이러한 분화를 합니다. 그런데 이게 점점 점점 격렬해지면 불칸식 화산 분화라고 해서 이런 화산 분출물을 2km, 3km까지 막 날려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수와노세지마에서도 간혹 보통 스트롬볼리식으로 하지만 간혹 불칸식까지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조금 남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조금 이상한 지형이 보이죠. 이게 뭘로 보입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은 활주로입니다. 활주로입니다. 여기에 조그만하게 H자가 있는데 이거는 뭐 헬기가 착륙할 수 있는 장소고, 이 활주로는 뭐 큰 비행기는 이착륙이 안 됩니다만 작은 비행기, 경비행기가 이착륙을 할 수 있는 그런 활주로입니다. 그런데 이 조그만한 섬에 왜 활주로가 필요하냐? 사실은 이 섬은 굉장히 위험한 섬이죠. 화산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선착장이 양쪽에 있습니다. 배가 다닐 수 있도록 되어 있지만 이렇게 긴급시를 위해서 이렇게 활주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겁니다. 이 활주로입니다. 활주로이고 뭐 평소 때는 쓸 일이 없지만 만약의 사태를 대비해서 이렇게 활주로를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여기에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여기 학교도 있습니다. 학교도 있고 여기에 이제 주로 마을 사람들이 밀집해 모여서 살고 있는데 이 인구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조사해 봤습니다. 인구는 79명, 세대수는 44세대. 이게 2018년 작년, 재작년 통계입니다만 100명도 안 되는 인구가 여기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 각자 주로 고기잡이를 한다든지 또는 농사를 짓는다든지 하면서 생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볼케노 디스커버리에 나온 일본에서 분화하고 있는 화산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본 혼슈에 2개, 그리고 규슈에 5개, 요 가장 남쪽에 수와노세 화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태평양 쪽에는 니시노시마라고 하는 화산이 분화하고 있습니다. 실은 요건 한 개가 아닙니다. 일본 기상청 자료를 보면 혼슈에 화산이 2개, 규슈에 5개, 수와노세지마는 이 가장 남쪽에 여기 있습니다. 조금 전에 볼케노 디스커버리에서는 요거 하나가 있었습니다. 니시노시마. 그렇지만 실은 이오토, 후쿠토쿠 오카노바라고 하는 화산 2개가 분화하고 있습니다. 단 이 분화 화산들은 바다 밑에 숨어 있습니다. 숨어 있기 때문에 연기가 바다 위로 올라오질 않죠. 그래서 볼케노 디스커버리에서는 요거를 표시를 안 했습니다. 그러나 일본 기상청에서는 이 화산들도 표시를 한 거죠. 그래서 혼슈에 2개, 규슈에 5개, 7개, 그리고 태평양에 3개, 이렇게 해서 도합 10개 화산이 일본에서 현재 분화하고 있습니다. 그 분화하고 있는 화산 목록이 이겁니다. 요 10개입니다. 그런데 각각의 분화하고 있는 그 정도, 규모는 좀 다르죠. 분화 경계 레벨 3이 2개가 있고 경계 레벨 2가 5개가 있습니다. 경계 레벨 3은 사쿠라지마, 쿠치노 에라고, 이거는 입산 금지입니다. 산에 들어가는 자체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분화 경계 레벨 2의 경우에는 산에 갈 수는 있지만 화구에 접근할 수는 없습니다. 분화 경계 레벨 4가 되면 피난 준비를 해야 되고 5가 되면 즉시 피난해야 됩니다. 수와노세지마는 분화 경계 레벨 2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분화 경계 레벨 2고 화산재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수와노세지마의 화산재 분포입니다. 여기에 스케일이 나와 있는데 이거 30km입니다. 그래서 아마 화산재 띠가 이렇게 가늘게 남쪽으로 뻗어 있는데 약 60km, 70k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바람이 지금 북풍이 불고 있는 듯 합니다. 이런 상황은 내일까지도 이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이제 북풍이 불고 있고 화산재는 남쪽으로 이렇게 뻗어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 육지가 있다면 화산재 피해를 보겠지만 이거 좀 더 바다입니다. 그래서 화산재에 의한 피해는 없고 단 이 주변을 지나가는 선박, 배들은 주의를 해야겠죠. 이것은 지금 분석, 화구에서 화산 분출물이 막 날아다니는데 이게 최고 2km까지 날아간다고 합니다. 요 밑에 마을이 있는데 분석이 마을 근처까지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도시마무라라고 하는 홈페이지입니다. 수와노세지마 섬은 도시마 무라의 부속된 도서이기 때문에, 섬이기 때문에 거기 홈페이지에 놓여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섬의 전경입니다. 그리고 이게 섬입니다. 이거 점선으로 출입금지 구역, 1km 이내는 출입이 금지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가 마을이죠. 조금 전 일본 기상청 홈페이지에 보면 부석이 2km까지 날아갈 수 있다. 마을 입구까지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주의를 해야 되겠죠. 여기에 조금 색다른 건물이 있습니다. 좀 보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수와노세지마 출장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 여기에 이제 면사무소를 둘 수 없기 때문에 면사무소 직원을 파견 보내서 여기에 근무시키고 있는 겁니다. 아마 한 명 정도 근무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기에 스쿠터도 있고 차도 두 대 경자동차가 있습니다. 이 좁은 섬에서 이 차로 돌아다니고 있는 모양입니다. 여기에 수와노세지마 출장소에 여기에 페리, 배가 다니는데 배의 승선권 티켓을 팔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면사무소 직원이 티켓을 파는 거죠. 그리고 뭔가 곤란한 것이 있으면은 연락을 해달라. 여기에 진료소도 있습니다. 우리 같으면 보건소죠. 병원은 없겠지만 이 진료소에 가면 간단한 진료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학교가 있습니다. 조금 전 학교 건물과 운동장을 봤는데 여기 아마 선생님들도 몇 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다 합해서 아까 79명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 빼면은 섬 주민은 과연 몇 명이나 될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수와노세 지마에서는 지금도 연기를 뿜어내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마을이고 여기 활주로가 보입니다. 선착장도 보입니다. 이 마을 사람들은 매일매일 이 수와노세 지마의 연기를 보면서 화산의 비위를 살피면서 살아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언젠가는 또 옆에 섬으로 피난을 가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상황은 당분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본 규슈 남쪽의 수와노세지마 화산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